기도하겠습니다. 주님 사랑합니다. 언제나 끊임없이 우리에게 성삼위 하나님으로 역사하셔서 하나씩 하나씩 내 안에 이세벨을 끄집어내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. 오늘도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게 하시고 내 안에 어떠한 이세벨이 있는지 들여다봐지길 원합니다. 참 회개가 되어지게 하시고 참 감사, 참 은혜가 고백되어질 수 있도록 이 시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우리 계시록 이 장입니다. 이십 절부터 이십 절, 이십일 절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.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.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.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. 아멘. 이세벨에 대해서, 이세벨 참 유명한 여자죠. 악독하고 유명하고 또 이 여자로 인해서 완전히 판도가 바뀔 정도로 큰 권세와 영적인 그 능력을 가진 자입니다. 그 엘리야가 놀래서 놀래 자빠져서 도망갈 정도로 그 영적인 권세가 어마어마했죠. 우리 열왕기상을 한번 보시면서 이세벨이 어떤 여자이고 또 어떠한 영적 배경이 있는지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. 열왕기상 십육 장입니다. 이세벨은 아합의 부인이죠. 그 당시에는 부모가, 아버지가 자기 아들의 와이프를 선정해 줍니다. 아버지가 오므리입니다. 오므리가 그 앞에 왕이 어, 살해됐다는 것을 보고 오므리하고 두 장관이 이제 경쟁 구도에 있다가 오므리가 이겨서 오므리가 왕 됐습니다. 왕 되어서 은 두 달란트를 주고 사마리아를 삽니다. 이것이 사마리아 성 바알의 그 기초성을 깔게 되어졌습니다. 은 두 달란트는 한 달란트가 한 삼십사 킬로그램 되거든요. 한 칠, 은 칠십 킬로그램면 어마어마한 돈이거든요. 그 돈을 주고 샀고, 이것이 어떻게 비참하게 시작되었는지 우리 십육 장 삼십이 절, 삼십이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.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그 앞에는 십육 장 이십사 절에 그가 은 두, 두 달란트로 세멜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사고 산 위에 성읍을 건축하고 그 건축한 성읍 이름을 그 산 주인이었던 세멜의 이름을 따라 사마리아라 일컬었더라. 이 성읍만 지은 게 아니라 바알 신전을 지어졌습니다. 그리고 이세라, 이세벨, 이세벨을 부인으로 엣바알의 딸 와서 그 등장, 결혼식 하러 오는 등장부터가 아주 아주 화려해요. 바알 제사장 사백오십 명하고 아세라 제사장 사백 명이랑 어마어마한 숫자가 오는 거예요. 결혼식장에. 그 거대한 행렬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이스라엘은 그래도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그 이상한 옷을 입고 이상한 우상을 들고 이렇게 거대한 행렬을 하고 이 앞에는 선두에는 이세벨 이 여자가 딱 앞장서서 옵니다. 와서 그 아버지가 오므리가 이게 바알 신전을 딱 만든 거기에서 아합 왕도 버젓하게 들어가서 이 바알한테 절하고 제사 지내고 그때부터 많은 것들이 있었죠. 저 이세벨의 우리 오늘 요한계시록 이 장 말씀하시면서 이세벨의 교훈, 이세벨이 과연 어떤 것일까? 저 한 이틀 동안 꽁꽁 막 자면서도 자다가 이세벨, 내 안에 이세벨 어떤 겁니까? 하면서 자다가 일어나서 엎드릴 정도로 그렇게 막 찾았거든요. 뭔가 보일 듯 보일 듯 하면서 안 보여지더라고요. 그런데 제가 한, 한 달쯤 전에 알러키 전에 잠깐 시간이 되면 집사님한테 가요. 가서 예배 드리고 오는데 그날 또 이제 반드시 여기에서 끄집어내리라 하는 각오로 가지고 들어갔는데 예배를 딱 드리고 그때도 아침 점심쯤 거의 됐는데도 술이 덜 깼어요. 근데 예배 드리고 이제 좀 대화하고 위로하고 예배 나오, 나오자 이렇게 계속 말씀드리고 딱 나오는데 마지막에 이제 영적인 것이 보이는 거예요. 보여서 그냥 여기서 또 예배 드릴까 하다가 그냥 나왔거든요. 나오는데 차에서 나오고 또 오는 중에 성질 나는 거예요. 눈앞에 보이는데도 이 흑암을 꺾지 못하는 나. 이게 내가 왜 이렇게 영빨이 없지? 다른 어떤 사람처럼 딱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면 축사하면 귀신이 소리 지르면서 떠나가고 그래야 되는데 아, 내가 왜 이리 영, 영빨이 없지? 거기 가서 예배 드릴 때도 엄청 열심히 했거든요. 항상 열심히 하거든요. 이 흑암을 끄집어내려고 이 꽉 붙들고 있는 헤딩해도 안 되고 머리에 땅 박아도 안 되고 이제 안수만 안 했지 별짓을 다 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다가 이번에 말씀 속에서 내가 영적 어, 갱년기에 돌아 들어가지 않았나. 전에는 그래도 영빨이 있었는데 점점 죽어져 가는 거예요. 나의 영빨이. 그래서 고민을 하게 됐어요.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성삼위 하나님 이 말씀을 주시고 날선 칼로 이제 분별되어지게 하는데, 아, 이것이 나한테서 나오는 거였구나. 이 영적인 거. 내가 영권을 사용한다. 이것이 오만이었고 하나님 앞에 죄였구나. 나에서 나오는 것은 죄밖에 없고 나의 의밖에 없는데 내 것으로 가지고 영적으로 이제 권세를 누린다고 하는 거였습니다. 이제 목사님 말씀 중에서 다 결론이 났거든요. 우리한테서 나올 것은 아무것도 없다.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하다. 하나님이 주시고 은혜를 주셔야만이 이것이 분별날 수 있고 나는 할 수 없습니다 하면서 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이고 은혜이다. 이것이 영적인 분별함이고 영적인 권세다. 이렇게까지 말씀하셨어요. 매 번을 이제 새벽 예배 말씀을 계속 수요 예배부터 계속 돌리, 돌리면서 들었는데, 아, 정말 이것이 맞구나. 처음부터 목사님께서는 이 말씀하셨는데 지금까지 한 번도 이게 분별되지 않았어요. 내 것으로만 나가고 이것이 내 것인 줄을 생각도 못했거든요. 계시록의 이 장의 그 이세벨의 교훈, 이제 목회자 교역자라고도 말씀하셨는데 내가 이세벨 교역자였구나. 나의 것으로 선포하고 나의 것으로 이제 사단을 결박하고 나의 것으로 누리게 하는 이 교묘한 것, 눈으로는 볼 수 없는 그 영적인 세계가 내 안에 있음을 보아졌습니다. 아, 정말 한숨이 나오더라고요. 하나님께서 이게 한꺼번에 한꺼번에 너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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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이다 해서 보여주면 얼마나 좋아요. 근데 그러지 않고 꼭 말씀을 통해서 하나씩 툭툭 터뜨려줘요. 툭툭. 이것을 말씀을 먹는다 이거든요. 그 구두라이 향기 말씀하실 때에는 그날은 컨디션 엄청 좋았어요. 야, 오늘 또 말씀을 온전히 다 백 퍼센트 받겠다. 먹을 수 있겠구나 하면서 딱 앉았는데 잠깐 찰나 사이에 딴 생각이 들어오는 바람에 그 말씀을 하나도 못 먹었어요. 그날은 하루 종일 이 말씀을 그두라이 향기 한 다섯 번 이상 들었던 것 같아요. 일하면서 계속 이제 귀에 꼽아놓고 그래도 말씀이 안 먹어져요.
말씀을 먹는다, 안 먹는다, 머리로만 받는다, 이것이 분별되어지기를 원합니다. 내가 말씀을 먹는 건 그것이 진짜 오롯이 내 안에 피와 생명으로, 피와 살로 온몸에 이제 퍼지는 것을 말씀하십니다. 이 생명이 내 안에 들어와서 생명으로 잉태되어지는 것, 이것은 안 떠나죠. 이 생명으로 들어온 말씀은 안 떠나요. 그런데 머리로 들어온 말씀은 그냥 지나가는 말씀. 하갈이 물을 떠먹고 그냥 지나가는 인생이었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이 정말 말씀을 먹느냐, 예수를 먹느냐 안 먹느냐, 여기에 따라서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일들이 확 분별될 줄 믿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더 평안합니다. 왜냐하면 이제 내 것이, 내 것이 다 죄임을 알고 이제는 내 것을 발동시키려는 그런 나의 의와 영권이 없으니까 이것이 보는 순간 깨달아지더라고요. 아, 이것이 죄구나. 회개하라 해도 하나님께서 회개할 그 죄를 보여주셔야 회개가 나오지요. 무엇을 회개합니까? 절대 안 나와요. 아, 이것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날선 칼로 가슴을 찌르는 그 말씀으로 분별되어지게 해야, 자각되어져야 이것이 분별되어지고 하나님과 얹혀서 동행할 수 있는 그 길이 되는 줄 믿습니다. 세계 복음화의 길은 하나님한테 얹혀서 가는 것, 동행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. 내 안에 정말 없구나. 아, 목사님께서는 지금까지 계속 이 말씀하셨는데 왜 나는 못 따라들었지? 그러면서 계속 이 말씀을 다시 듣는데 새로운 말씀인 거예요. 아, 처음부터 이 말씀 하셨구나. 근데 나만 이것을 못 따라들었구나. 어찌나 원통하고 부통하는지. 하나님께서 눈 열어주시지 않으면 절대 깨달을 수 없구나. 그래서 우리 안에 계속 안 되어지는 분 있잖아요. 보면서 나도 저 모습인데 하나님께서 환경을 지켜주시니까 내가 그 자리에 안 가지. 환경을 딱 조금 열어놓으면 당장 그것을 먹으려고 쫓아가는 이것이 우리한테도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장로님 보면서 항상 그 생각해요. 저게 내 모습이지. 저게 내 모습이지. 조금만 풀어지면 당장 달려가고 죽을 건 줄 알면서도 불나방처럼 그 속 안에 뛰어드는 모습. 그래서 주님 안에 있는 이, 부, 이 교회 안의 성도나 내 환경은 하나님께서 그냥 필요 없어서 주신 것이 아니더라고요. 반드시 있어야만 되고 내 앞에 그 문제가 있어야 되고 또 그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을 깨닫게 되고 그리스도가 응답이라고 하셨잖아요. 점점 어제보다는 오늘이 낫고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기대되고 내일은 또 나의, 내가 어떤 모습으로 변할까? 어떻게 변할까? 나중에는 진짜 전에도 이제 물 위를 걸어다니고 공중을 날아다니는 이 세상 사람 아닌 것처럼 느낄 때도 계속 있었는데 점점 그 영적인 세계가 더 가까이 와지고 더 하늘의 것들이 더 사모되어지고 그렇습니다. 어제보다 오늘이 낫습니까? 어제보다 오늘이 더 주님을 그리워하고 더 말씀을 사모하십니까? 말씀이 더욱더 사모해지고 이 말씀이 나에게 은혜로, 아, 나에게 주신 말씀이구나. 저 이세벨이 나구나. 저 이세벨 교육자가 나구나. 이것을 조금 깨달으니까 아, 강단에 서기 싫더라고요. 그냥 평범하게 있다가 이 말씀을 증거하지 않고 거짓 증거하지 않고 살인하지 않고 음행하지 않으면 차라리 나을 텐데 이 앞에서 거짓 증거해버리면 더 큰 죄가 크잖아요. 하나님의 말씀을 토막내 가지고 이것을 복음을 복음 아닌 것으로 땅의 것으로 해석해서 전달내줘 버리면 이건 더 큰 죄잖아요. 그래서 기도합니다. 우리 강단을 계속 하늘의 것만, 이 땅의 것으로 이제 사람들에게 응답을 주려는 그 다른 복음, 틀린 복음이 아니라 하늘의 복음, 그 하늘의 복음만 선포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라오스 간 그 현장에도 이 남은 우리에게 이제 현장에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새벽 예배, 특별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그 속 안에서도 이세벨의 그 거짓 증거가 나오지 않도록 이제 영적인 것, 영적인 것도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이구나. 이것을 끝 고백하는 것이 영권이고 영적인 권세인 줄 믿습니다. 그러면서 또 한번 되돌아봤어요. 이 나쁜 버릇이 언제부터 시작됐을까? 처음부터 제가 이 복음을 받을 때부터 잘못된 것이 들어왔어요. 그 사모님은 영권을 사용하셨거든요. 처음부터 이제 흑암을 꺾고 막 그런데 헤어진 지금에도 얼마 전에 또 교회에서 이 서밋 학교 그 초등헌신 예배 할 때 잠깐 봤는데 한 번씩 볼 때마다 그 말씀하세요. 흑암세를 꺾냐? 흑암세를 꺾어야 돼. 꺾어야 돼.
그러면서 아, 정말 속상하고 또 제가 뭘 말빨이 있어서 이것을 대꾸할 수도 없고 내 안에 흑암이 더 많은데 내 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깥에 블레셋 또 암몬 족속과 싸울 때 싸웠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이스라엘 자기 열두 지파 안에 있는 것 단 지파와 싸우고 이 자기 지파들과 싸우잖아요. 내 안에 있는 일곱 족속 일곱 귀신 이것이 더 강한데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구원하시려고 우리를 세계복음화에 내몰지 않습니다. 나를 구원하시려고 세계복음화하면서 선교하면서 전도하면서 또 헌신하고 봉사하면서 내 안에 죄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감사하며 그 은혜를 찬양하는 것이 하나님의 세계복음화인 줄 믿습니다. 정말 우리 말씀 속에서 깨달아지길 원해요. 본다고 해서 말씀을 듣는다고 해서 정말 깨닫는 것이 아니더라고요. 얼마나 전도도 하고 선교도 하고 헌신도 하고 많이 하지만 이 말씀이 내 생명으로 내 영에 내 혼적인 것들을 완전히 칼로 도배 잘라버리고 낫을 들어서 완전히 목베임 당하지 않으면 이 말씀이 안 들립니다. 하나님께서 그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. 계속 특별 새벽 예배도 그 말씀 하시잖아요. 진정한 회개, 진정한 감사. 보여져야 회개할 거 아닙니까? 내 안에 뭐가 이세벨인지, 내가 어떤 음행과 간음과 살인을 하고 있는지 이것이 보여져야 하나님 앞에 나갈 거 아닙니까? 하나님 보여주세요. 내 안에 것들, 내 안에 이세벨, 바알, 내 목적을 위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용해 먹는 그 사악함, 살인하는 것, 이 말씀을 이 말씀 그대로 선포되어지면 그것을 내 것으로 해석해버리는 이상한 못된 습성, 악함, 율법의 것들, 이것들이 도발되어지기를 원합니다. 말씀은 율법과 복음이 한꺼번에 있어야 되죠. 이것이 날선 검이라고 하셨습니다. 율법을 보면서 아, 이게 죄구나 하면서 그리스도밖에 갈 수밖에 없는 그런 나. 에덴 동산에서 동편으로 내쫓겼습니다. 그렇게 해서 동편으로 나갔으니까 동편에 두루도는 검으로 천사들이 막았죠. 딱 그 입구를 막았어요. 동쪽으로 내쫓겼으니까. 우리는 동쪽으로 내쫓긴 서자입니다. 이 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화목제물, 번제제물이 이 하나님의 그 희생 제물을 선물로 받아서 뚜벅뚜벅 어제보다 오늘이 낫고 오늘이보다 내일 낫는 그런 뚜벅뚜벅 걸어가서 결국은 지성소 안에 들어와서 그 시은좌의 은혜, 피가 찰찰찰 쏟아지는 그 속 안에서 피에 파묻혀서 내가 안 보일 만큼 그리스도의 그 분향단의 그 향기가 그 지성소를 꽉 메어서 내 모습이 안 보일 만큼 그 은혜가 누려지길 원합니다. 오늘도 성삼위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게 하시고 말씀을 먹게 하시고, 말씀을 먹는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, 이것이 내 몸에 녹아져서 그냥 열심히 살아야지, 예배 드려야지, 기도해야지가 아니라 그냥 그것이 내 것 돼버려요. 그냥 하루 종일 기도되고 주님 감사해요. 어떻게 이것을 하나님께서 참으셨어요? 내 안에 이 수많은 우글거리는 그 뱀들이 있는데 이것을 너 이거 이거 딱 끄집어내지 않고 계속 기다리면서 기다리심의 신인 것 같아요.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딱 끄집어내고 끄집어내고, 그것도 이제 신비의 능력으로가 아니라 말씀으로. 말씀이 가장 안전합니다. 말씀으로 깨닫게 해주시고 말씀으로 되돌아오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오늘도 감사하길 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주님 사랑합니다. 아버지, 나의 것들, 나의 모든 것들 보여지길 원합니다. 이세벨의 것들 얼마나 하나님 치명적이고 음란하고 이것으로 인하여 나의 후대, 나의 가문까지 다 몰살시킬 그 이세벨의 음탕함이 보여지길 원합니다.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성삼위 하나님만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동에서 서로 갑니다. 이 지성소 안에 들어가게 하셔서 그 속 안에서 내 모습이 하나도 안 보이고 그리스도의 피만 보이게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